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세 폭탄을 이유로 한국산 제품을 전부 퇴출시킨 저희 회사가 지금은 한국 없이는 하루도 버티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 나라 제품이면 무조건 뺍니다라고 호언장담하던 제가 지금은 한국 회사에 무릎을 꿇고 사과하며 다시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생겼는지 지금부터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미국 동부에서 테크밸류라는 전자제품 유통업체를 운영하는 다니엘 모건입니다. 1997년 28살의 나이로 작은 전자제품 매장에서 시작한 비즈니스는 어느덧 연간 매출 7천만 달러의 중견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주로 해외에서 프리미엄 전자제품을 수입해 미국 전역의 소매점과 온라인 쇼핑몰에 공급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의 비즈니스 철학은 간단했습니다. 가격과 품질 사이에 최적의 지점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미국 소비자들은 항상 더 저렴한 제품을 원하지만 동시에 일정 수준 이상의 품질을 기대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회사 초창기에는 주로 미국산 전자제품을 취급했습니다. 지역 제조업체들의 제품을 판매하며 미국산 제품의 우수성을 마케팅 포인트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2000년대 중반부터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비자들은 점점 더 스마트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원했고 안타깝게도 미국 제조업체들은 이러한 변화를 따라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2015년 시카고에서 열린 국제가전 박람회에서 한국 기업들의 부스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큰 기대 없이 들렀던 곳이었습니다. 당시 미국에서 한국은 삼성, LG를 제외하고는 크게 주목받지 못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만난 다수의 기업들 제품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품질과 디자인 면에서는 미국산 제품보다 훨씬 뛰어났고 가격도 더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특히 TV, 세탁기, 냉장고과 보일러를 연동한 스마트 홈 컨트롤 시스템, 오디오 장비 등 에너지 효율이 높은 가전제품 등은 미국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때 만난 테크코리아의 마케팅 책임자인 박소라 팀장은 유창한 영어 실력과 함께 미국 시장에 대한 이해도 깊었습니다. 우리는 그날 밤 늦게까지 비즈니스 협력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데니얼 씨, 저희는 단순히 제품을 팔려는 게 아닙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혁신을 미국 소비자들에게 알리고 싶은 겁니다. 처음에는 그저 비즈니스 미팅에서 흔히 듣는 말로만 여겼습니다. 하지만 테크코리아와 함께 일하면서 그 말이 단순한 마케팅 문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문한 제품은 약속된 날짜보다 일주일 먼저 도착했고 품질은 완벽했습니다. 몇 개의 불량품이 발견되었을 때 박소라 팀장은 직접 미국으로 날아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한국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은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테크코리아 외에도 네 곳의 한국 중소기업과 거래를 시작했고 그들의 제품은 우리 회사의 주력 상품이 되었습니다.
특히 프리미엄 라인으로 소개했던 한국산 home appliance 기기와 오디오 장비는 미국 소비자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품질의 제품을 이 가격에 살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요. 일본 제품보다 저렴하면서도 품질은 거의 비슷해요. 디자인이 너무 세련되었고 기능도 놀라워요. 이런 리뷰들이 온라인 쇼핑몰에 올라오기 시작했고 우리 회사의 매출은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2025년 미국 정부가 새로운 관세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우선주의 정책의 일환으로 전자제품에 대한 관세가 크게 올랐습니다. 한국산 제품에는 기존보다 25% 이상 높은 관세가 부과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이 본격화되면서 저희 같은 중견 기업들이 직접적인 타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제품에 붙는 25% 이상의 관세는 너무 컸습니다. 마치 전쟁터에서 폭탄이 떨어진 것 같은 충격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저는 긴급 경영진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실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구매 책임자인 마이클은 어제 발표된 관세율을 언급하며 한국산 전자제품의 27.5%나 올랐고 이대로라면 우리 마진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질 것이라고 보고했습니다. 마케팅 담당 사라는 이미 몇몇 대형 소매업체에서 가격 인하를 요구하고 있으며 아마존은 아예 일부 품목의 주문을 보류했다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갑작스러운 관세 폭탄은 우리의 비즈니스 모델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10년 넘게 쌓아온 한국 파트너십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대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산 제품을 대체할 수 있는 전략을 찾아야 했습니다. 미국 제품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관세도 없고 미국산 제품 구매 캠페인에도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마이클은 한국산의 품질과 기술력을 미국 제품이 따라갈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스마트홈 기기나 최신 오디오 장비 분야에서는 우려가 컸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번 시도는 해봐야 한다며 가격과 품질의 균형점을 찾는 것이 우리 회사의 전문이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저는 바로 대체품 조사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처음 몇 주간은 밤낮 없이 미국 전자제품 제조업체들과 미팅을 가졌고 샘플을 테스트했습니다. 보스턴의 오디오 제조사, 시애틀의 스마트홈 기기 업체, 텍사스의 가전제품 생산기업, 다양한 업체의 제품들이 제 사무실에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테스트 결과는 실망스러웠습니다. 미국산 스마트 스피커는 음성 인식률이 한국산의 70%에 불과했고 스마트홈 제어 시스템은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지 않았습니다. 고급 오디오 장비는 디자인은 괜찮았지만 음질이 한국산의 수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저는 몇 번이고 다른 대안을 찾으려 했지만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미국 제조업체들은 여전히 혁신보다는 안정성에 중점을 두고 있었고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는 속도가 느렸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한국 제품은 이젠 사치라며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마이클이 다시 한번 우려를 표했고 샘플 테스트 결과가 모두 나왔습니다. 그는 솔직하게 미국산 제품이 한국산의 70% 수준도 안 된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기술 혁신과 사용자 경험 면에서 현저한 차이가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저는 그럼에도 70%면 충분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관세가 없어 가격이 25% 낮다면 품질이 조금 떨어져도 소비자들은 받아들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이클은 확신이 없어 보였지만 더 이상 반대 의견을 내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한국산 제품을 모두 빼고 미국산 제품으로 라인업을 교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0년 넘게 함께 해온 한국 파트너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실망한 목소리를 듣는 것은 더욱 괴로웠습니다. 테크코리아 박소라 팀장과 마지막 통화가 특히 기억에 남습니다. 그녀는 우리 제품의 품질에 불만이 있었는지 물었고 저는 그들의 제품이 항상 최고였으며 문제는 관세라고 설명했습니다. 25% 이상의 관세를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 저의 입장이었습니다. 박 팀장에게 가격을 조정할 여지가 없는지 물었습니다. 하지만 박 팀장은 그 정도 폭의 가격 조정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며 양쪽 다 손해를 볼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박 팀장은 잠시 침묵했다가 이해한다는 말과 함께 10년 동안 함께해준 것에 감사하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든 마음이 바뀌면 연락해달라며 그들은 항상 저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그 말에 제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비즈니스는 감정이 아닌 숫자로 결정해야 한다고 저 자신을 설득했습니다. 저는 이 결정이 회사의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믿었습니다. 얼마 후 저희는 미국산 제품들로 매장에서 테스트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제품에 대한 선호는 줄어들지 않아 미국산 제품의 재고는 쌓여 있었습니다. 일부 미국 제품은 반품률이 증가했으며 구글 리뷰에서도 전반적인 가전제품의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와 미국산 제품의 품질 저하를 계속 꼬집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이메일함을 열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연결이 끊어지는 스마트 스피커에 대한 환불 요청이 있었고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홈 오토메이션 시스템의 AS 문의, 비싼 가격에 비해 품질이 실망스러운 오디오 시스템에 대한 불만 등을 보내왔습니다. 이런 불만 메일들이 여러 건 접수되는 상황을 보며 앞으로 우리 고객 서비스 팀이 해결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취급하기 시작한 미국산 스마트홈 시스템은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복잡했고 앱 연동의 문제가 빈번했습니다. 고객들은 설치 과정에서부터 어려움을 겪었고 기술 지원 요청이 폭증했습니다. 한국산 제품들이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쉬웠던 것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오디오 장비 역시 큰 문제였습니다. 미국산 스피커는 외관은 고급스러웠지만 저음이 과도하게 강조되어 클래식 음악이나 재즈를 감상하기에 부적합하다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헤드폰은 장시간 착용 시 불편함을 호소하는 고객이 많았고 블루투스 연결이 불안정하다는 불만도 자주 접수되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스마트홈 컨트롤러는 다른 기기와의 호환성 문제로 고객들의 불만을 샀습니다. 한국산 제품은 다양한 브랜드의 기기들과 원활하게 연동되었던 반면 미국산 제품은 같은 회사 제품과만 제대로 작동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로 인해 고객들은 전체 스마트홈 시스템을 교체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5년 동안 우리 회사 최대 매출을 올려주던 온라인 유통업체 테크마트도 관세로 인한 가격 상승과 미국산 제품 품질 저하로 매출이 급격히 떨어질 것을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구매 담당자 리사가 직접 저에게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리사는 한국산 제품 가격을 싸게 받아올 수 없겠냐며 다시 한번 한국 업체와 협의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미국 제품의 반품률이 너무 높아 그들도 고객들로부터 항의를 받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저는 이것이 단지 초기 적응 기간일 뿐이며 곧 안정될 것이라고 진정시켰지만 리사는 6개월 전 우리의 한국산 제품이 별점 4.7점이었던 반면 새 제품들은 2.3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그런 평가를 받는 제품을 계속 팔 수는 없다는 것이 그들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녀는 우리의 한국산 제품이 고객 만족도와 낮은 반품률로 그들의 플랫폼에서 항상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특히 한국산 오디오 제품은 프리미엄 카테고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상품 중 하나였죠. 하지만 미국산 대체품들은 최하위 등급으로 떨어졌고 테크마트의 고객 신뢰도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테크마트의 사업을 이어가지 못한다며 손실은 연간 매출의 30%에 해당하는 타격이었습니다. 한국산 제품을 대체하겠다는 결정이 얼마나 큰 실수가 될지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두 개의 대형 거래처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며 거래 조건을 계속 완화하여 제품을 수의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최근 미국 경기 상황이 좋지 않아 영업이익은 급락했고 직원들의 급여도 밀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회사의 기반이 송두리째 무너지고 있었지만 자존심 때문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갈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하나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우리 회사의 주력 상품이었던 미국산 스마트홈 허브 시스템에서 개인정보 유출 문제가 발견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독립 테스트 기관의 검사 결과 실제로 사용자의 민감한 데이터가 안전하게 보호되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마이클이 결과 보고서를 들고 제 사무실로 들어왔을 때 그의 표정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는 테스트 결과가 최악이라며 홈 시큐리티 모델에서 심각한 보안 취약점이 발견되었고 해킹에 매우 취약한 상태라고 보고했습니다. 보안 문제가 불거진 후 주요 신문에서는 미국산 스마트홈 시스템의 품질 문제를 낱낱이 파헤쳤고 한국산 제품과의 기술적 차이를 상세히 비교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산 제품이 기술적으로 최소 3에서 5년 앞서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사는 한국 기업들이 어떻게 지속적인 R&D 투자와 혁신을 통해 경쟁 우위를 유지하는지 설명했습니다. 특히 전력 효율성, 사용자 인터페이스 설계, 보안 기술에서 현저한 차이가 난다고 지적했죠. 이 기사는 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이러다가는 우리 회사의 평판이 제품 변경으로 더욱 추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밤새 회사 자료를 검토하며 고민했습니다. 한국산 제품을 취급했을 때와 현재의 모든 지표를 비교해봤습니다. 매출, 이익률, 반품률, 고객 만족도, 리뷰 점수까지 모든 면에서 현저한 차이가 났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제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한국산 제품은 3년 이상 사용 후에도 초기 기능의 95% 이상을 유지했지만 미국산 제품은 1년이 지나면서부터 성능 저하가 뚜렷하다는 것이 업계의 의견이었습니다. 수리 빈도도 한국산이 미국산의 4분의 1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제품을 설계할 때 오랜 수명과 내구성을 핵심 가치로 두고 있었으며 부품 하나하나까지 철저한 품질 관리를 거쳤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미국 제조사들은 외관과 초기 성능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존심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모든 직원들 앞에서 결정을 번복하는 건 리더십에 타격을 줄 것이라는 두려움이 컸습니다.
게다가 한국 파트너들도 쉽게 관계 복원에 응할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우유부단하게 시간을 보내는 동안 회사 내부적으로 우왕좌왕하고만 있었습니다. 주요 투자자들이 우려를 표명하기 시작했고 이사회에서도 경영진 교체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경영회의는 언제나 긴장감으로 가득했고 각 부서에서 들려오는 보고는 하나같이 암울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한 고객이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고객 서비스 팀에서 처리했을 일이지만 제 이메일로 직접 전달된 그 편지를 확인했습니다. 편지의 발신인은 캐서린 요크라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7년 동안 저희 회사의 제품을 애용해왔으며 특히 한국산 스마트홈 시스템과 오디오 장비는 그녀의 집의 중심이자 신뢰의 상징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왜 한국산 제품들이 없어졌는지 물었습니다. 그 고객은 자신의 집 사진을 첨부했는데 정말 놀랍게도 우리 회사에서 판매했던 한국산 제품들이 가득했습니다. 스마트홈 보일러 시스템, 무선 스피커, 지능형 조명 시스템 등 전부 한국산으로 여전히 완벽히 작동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편지엔 수십 개의 한국산 제품 사진과 함께 내가 왜 이 브랜드를 선택했는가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정직함과 배려, 기술력에 감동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캐서린은 한국 제품은 아이를 키우면서 전자제품 고장으로 고생한 적이 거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그녀가 저희 회사 제품을 선택한 이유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구입한 새 스마트 스피커는 2달 만에 고장났고 홈 오토메이션 시스템은 설치하는 데만 이틀이 걸렸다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사용법도 너무 복잡하고 직관적이지 않다는 것이 그녀의 평가였습니다. 그녀는 편지에서 한국산 오디오 장비의 기술적 우수성을 전문가적 관점에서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신호대 잡음비, 음질의 투명도, 음향 분리도 등 전문적인 용어를 사용해 한국 제품이 얼마나 뛰어난지 설명했고 미국산 대체품이 얼마나 부족한지 명확히 지적했습니다. 편지는 이렇게 끝났습니다. 부디 예전의 테크밸류로 돌아와 주세요. 당신 회사는 단순히 저렴한 제품을 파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신뢰와 품질을 파는 곳이었어요. 편지를 몇 번이고 다시 읽으면서 저는 고객들이 우리 제품에 부여하는 가치가 단순한 기능이나 디자인을 넘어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국산 제품들은 단순한 소비재가 아니라 고객의 삶에 통합된 동반자와도 같았던 것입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먼저 테크코리아 박 팀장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솔직한 상황에 대한 설명과 함께 다시 협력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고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이메일을 보내고 나서 박 팀장이 거절할 가능성에 대비해 여러 시나리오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박 팀장의 답장은 단 몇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데니얼 씨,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미국의 관세 부과로 인한 귀사의 상황을 들어 유감입니다. 하지만 언제든 다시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화상 미팅을 하자는 제안은 먼저 주었습니다. 그 답장을 읽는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거운 돌덩이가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솔직히 처음엔 두려웠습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계약을 끊었던 상대였으나 한국의 파트너는 여전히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던 것입니다. 다음 날 화상 미팅에서 박 팀장은 예전처럼 친절하고 전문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먼저 세계적인 관세 인상의 공포와 미국이 처한 어려움에 대해 위로를 표했습니다. 사업하다 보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으며 당신의 상황을 이해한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최근 일어난 일에 대한 어려움을 털어놓았습니다. 미국 제품 테스트에서 나타난 품질 문제, 고객 불만, 보안 이슈로 인한 리콜 사태까지 모든 것을 그대로 말했습니다. 박 팀장은 진지하게 듣더니 놀라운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것 같다며 관세 문제는 쉽게 해결할 수 없지만 다른 부분에서 비용을 절감할 방법을 찾아봤다고 합니다. 우선 포장과 운송 방식을 최적화하여 약 5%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새로 개발한 에너지 효율 기술로 제품 원가도 약 3% 낮출 수 있다고 했습니다. 나머지는 서로 양보하면 어떻겠냐는 제안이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감동했습니다. 박 팀장은 단순히 제품을 다시 팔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십을 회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작년부터 테크코리아는 새로운 제품 라인을 개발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제품 품질도 더 좋아져 있었고 AS 시스템은 자동화가 되었다고 했습니다. 가격은 올랐지만 여전히 가장 정직한 품질을 제공한다는 말에 저는 그동안 제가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미팅이 끝나고 저는 다른 한국 파트너들에게도 연락을 취했습니다. 놀랍게도 모두가 비슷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어려움을 이해했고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부는 관세 부담을 나누기 위해 특별 조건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한국 기업들의 비즈니스 문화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 비즈니스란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신뢰와 관계에 더 큰 가치를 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한 품질과 혁신이야말로 그들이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는 비결이었습니다.
한국 파트너들과의 미팅을 마친 후 저는 직원들에게 보낼 메일을 작성했습니다. 솔직하게 제 실수를 인정하고 회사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전체 직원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실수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는 단기적인 비용 절감을 위해 장기적인 가치를 희생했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의 전환을 통한 아이디어들로 관세 이슈를 타파할 수 있게 한국 파트너들과 다시 협력 관계를 맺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직원들의 표정에서 안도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들도 최근의 혼란과 문제를 몸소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마이클은 저의 공지가 끝나자마자 엄지를 치켜세우며 관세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물었습니다. 완벽한 해결책은 없지만 가격 인상은 불가피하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들에게 정직하게 설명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품질과 신뢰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가 수입하는 한국산 제품은 2년, 5년, 심지어 10년 동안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고객들에게 정직하게 알릴 것입니다. 저는 본사 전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제품은 예외로 하기로 사내 규정을 바꿨습니다. 우리가 찾는 건 가격이 아니라 신뢰다. 이런 결정은 회사의 모든 부서에 즉시 전달되었고 마케팅 전략부터 제품 포트폴리오까지 전면 재검토가 시작되었습니다. 새로운 전략의 첫 단계로 우리는 소비자들에게 정직한 메시지를 전하기로 했습니다. 제품이 이전보다 약간 비싸질 것이지만 그만한 가치와 신뢰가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소비자들의 반응은 매우 긍정적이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우리의 솔직함에 감사 메시지를 보내왔고 드디어 예전의 테크밸류가 돌아왔군요라는 응원도 있었습니다. 미국 정부에서는 한국과 같이 미국과의 경제협력에 우호적인 나라는 관세 협상에서도 혜택을 주겠다는 뜻을 표하며 긍정적인 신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발효될 25% 관세 인상은 90일간 유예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우리를 기쁘게 했습니다. 이 기간을 토대로 다시 한국산 제품들을 대량으로 수입하였고 한국 프리미엄 스마트홈 시스템과 TV, 오디오 장비 등은 두말할 것 없이 좋은 반응으로 우리를 미소짓게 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도 미국에서 한국 전자제품을 가장 믿고 구입할 수 있는 곳으로 우리 회사가 이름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직접 한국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20년 비즈니스 커리어 중 처음으로 파트너 국가를 방문하는 출장입니다. 그곳에서 한국 기업들의 생산 현장과 품질 관리 시스템을 둘러보면서 새로운 제품 수입을 검토하기 위해서입니다.
품질 테스트, 지속적인 혁신에 대한 투자, 직원들의 전문성과 자부심. 이 모든 것은 제품을 넘어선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한국 방문에서도 느꼈지만 한국 회사 직원들의 태도와 열정은 물건을 파는 것이 아닌 신뢰와 가치를 전달하겠다는 신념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미국은 관세 폭탄으로 자국 산업을 보호하려 했지만 오히려 품질과 혁신을 저해하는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반면 한국은 정직한 품질과 기술력으로 전 세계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것을 교훈으로 삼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 회사는 한국의 기술, 미국의 서비스라는 슬로건 아래 다시 성장할 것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싶은 것은 간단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가격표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뢰, 품질, 그리고 지속 가능성에 있습니다. 한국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진리를 알고 실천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 세계가 그 가치를 인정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관세와 같은 어떤 경제적 변수가 나타나더라도 한국처럼 가치를 전달하겠다는 신념을 잃지 않고 비즈니스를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시 만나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동하우스였습니다.